어서오세요.
어서오세요.
미용실입니다.
미용실입니다.
오늘은 미용실에서 많이 듣는 질문일 거예요. 머리 관리 잘 하세요? 머리 관리 잘해요?
잘하고 계신가요?
그럼 이제 손님들이 어떻게?
음, 음,
왜 대답을 안 해주세요, 고객님?
음.
이런 경우 많이 있으시죠? 미용실에서 물어보는 관리, 머리 관리가 어떤 건지 궁금하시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머리 관리해야지. 관리가 뭔데?
관리? 잘 말리고 바르는 거?
그리고 이제 손상이 추가적으로 생기지 않게 신경을 잘 쓰는 거.
그렇지. 어, 어, 어.
크게 보면 이렇게 세 개겠네요. 잘 말리고 제품 잘 바르고 손상이 추가되지 않게. 자, 잘 말리는 건 뭘 잘 말리는 걸까?
이게 두피 쪽 수분을 건강하게 없애는 거.
<laughs>
그래, 건강에 들어가면 안 되겠지. 수분을, 그렇지.
신경 써서.
신경 써서 잘 없애는 거.
미용사처럼. 그거 너무 어려워. 팔 아파.
맞아. 우리도 집에서 하면은
귀찮을 때는 마탱이 가. 자, 그래도 잘 말려야지.
그러잖아.
약속이 있거나 하는 날에는 무조건 잘 말려줘야지 모양 변화도 안 일어나고. 그러지.
모발이 좀 맞아, 맞아, 맞아.
탱글탱글해.
두피도 좀 개운한 것 같고. 맞아, 맞아.
탱글탱글하지. 잘 말리는 건 미용사처럼 말릴 수 있느냐는 질문에 가까울 거예요. 미용사처럼 안 말리고 자연방치라던가 뭐 선풍기 바람으로 말린다던가 아무것도 안 하면 관리를 잘 못하는 편에 속하겠죠? 관리를 잘 할수록 미용사가 말려준 머리 모양대로 머리가 잘 나올 거예요.
맞아. 근데 나도
넌 진짜 안 말려.
이제 안 말릴 때 그냥 이제 수건으로 돌돌 말아놓거든.
못됐어.
아, 그때 되면 정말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, 여기도 앞머리도 이렇게 뽀송하게 이렇게 딱 살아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, 맞아, 맞아.
마탱이 가. 안 돼.
나도 그거 느껴.
그러게 되면은 관리 못 하는 거야.
어.
나는 머릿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맨날 열심히 말려.
아, 너 말리잖아.
안 말리면은 진짜 뭐 할 수가 없어.
응.
빗질도 안 되고 뭔가 할 때 으드득 하니까.
응, 응, 응. 네, <laughs> 맞아.
자, 그러면 두 번째, 잘 바르는 거. 뭘 어떻게 바르라고? 바르는 타이밍.
맞아. 그게 중요해. 언제 바르는지, 어떨 때 바르는지. 머리 감고 수건을 좀 짜고 바르는 제품. 이제 좀 살짝 말린 다음에 물기 있을 때 바르는 제품.
그치. 말리고 나서 바르는 제품.
다 바짝 말랐을 때 바르는 제품.
제품들이 타이밍별로 다 다르니까.
응, 응, 응.
그리고 웨이브일 때, 그리고 이제 깔끔하게 원할 때 다 달라 또.
그렇지. 응, 응, 응. 맞아.
그런 제품을 잘 바르는 것도 관리에 속하겠죠.
그렇지. 아, 나 바르는 건 진짜 힘들더라.
왜?
아, 나도 이제 집에서 바르는, 나도
귀찮아서 안 바르잖아. 솔직히 말해드려.
귀찮아요.
<laughs>
귀찮아. 이게 다 바르라고 하는데, 나도 하면은 잘 안 나니까.
난 항상 잘 발라.
넌 진짜 잘 바르더라.
바를 수밖에 없어. 안 바르면은 감당이 안 돼. 머리 말리는 것도 안 돼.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빗질과 이런 생활의 윤택함을 위해 잘 바를 수밖에 없어요, 제 머리는.
맞아, 맞아. 음. 그리고 이제 나도 머리가 진짜 끝이 너무 진짜 상할 대로 상했다. 완전 엉킨다. 아프다. 이럴 때 나도 하는 것 같아.
<laughs> 그게 치 다 해야 돼, 사람 머리는.
그러니까
그게 치 다 해가지고 안 돼! 할 때.
머리 손상이 많을수록 바르면 좀 더 나아지잖아.
그러지.
확실히 느끼잖아.
확실히 느껴.
그래서 고객분들도 다 하지 않을까?
맞아. 그리고 마지막 관리 중에 가장 중요한 관리, 손상이 더 이상 생기지 않게 하는 거죠.
이게 제일 어렵다.
맞아. 손상이 잘 안 오게 머리카락을 항상 열심히 관리해라 하는 거죠.
근데 이제 생활 속에 오는 그 마찰 같은 거 있잖아. 머리 이렇게 비비거나 이런, 그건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그런 게 안 오게 열심히 해야지. 해야지.
자연적으로 오는 것도 있어. 햇빛 받거나 이게 바람에 날리거나 그래도 이게 조금 조금씩 상하거든, 끝부분은.
그러지. 그러지. 맞아.
내 화분 속에다 넣어놓고 다녀야 되겠네.
<laughs> 화분 속에 넣었는데.
이렇게 이렇게 막 어떻게 바람 하나도 안 하고 <laughs> 비닐 싸고 다녀야 되겠네. 비닐을 싸서.
어쩔 수 없어. 근데 그것도 관리의 일종이잖아.
맞아.
자, 오늘은 모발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미용사가 물어보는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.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꼭 눌러주세요.
구독하기.
빠빠.
안녕.